네, 안녕하세요. 펜트하우스 시청자 여러분, 민혁입니다. 드디어 1년 반 동안 찍었던 다사다난했던 펜트하우스가 끝이 났습니다. 민혁이 때문에 진짜 많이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했던 작품이었는데요. 그래도 민혁이란 친구를 만나서 너무 뜻깊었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정말 1년 반 동안 행복하게 보냈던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민혁이가 이제 좀 많이 성장하고 철들기를 원했었는데 또 시즌 3에서 그런 모습이 보여가지고 저 민혁이를 연기하는 이제 배우로서도 정말 뿌듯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떠나 보낸다는 게 좀 시원섭섭해서 그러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제 좋은 작품에서 정말 좋은 기회를 얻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저는 또 이태빈이라는 배우는 또 여러분들 곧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봬요. 감사했습니다. 마지막이라는 거 떨리네. <laughs>
네, 마지막 촬영을 했습니다. 안 끝날 줄 알았는데 끝났는데 안 끝난 것 같아요. 내일 다시 출근을 해야 될 것 같고 첫 작품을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끝까지 오랫동안 펜트하우스 재밌게 봐주신 시청자분들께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엄마랑 좀 마지막 씬까지 이제 촬영이 있었는데 선배님이랑 우리 이렇게 합을 맞추니까 아까 씬을 찍는데 사실 약간 되게 많이 울컥울컥해서 그동안 선배님이랑 이렇게 싸운 것들이 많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물론 저희 팀 스태프분들이랑도 정이 많이 들어서 못 본다고 생각을 하면 조금 슬픈 것 같아요. 앞으로 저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계속 응원해 주세요. 저 열심히 해서 또 다음에 좋은 작품으로 <laughs> 찾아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같이 해준 펜트하우스 스태프 여러분들도 사랑합니다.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펜트하우스 시청자 여러분. 펜트하우스에서 주석경 역할을 맡았던 배우 한지현입니다. 정말 길고 긴 시간 동안 촬영을 했는데 끝이 왔네요. 안 돼! 다시 할래요. 할 말이 너무 많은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잠깐만요. 내가 어제 분명히 잠잘 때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벌써 시즌 1, 2, 3을 마쳤는데요. 정말 머나먼 여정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종영소감이라는데 모르겠어요. 무슨 마음인지. 석경이를 보내줘야 되는데 정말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고 경험도 많이 하고 연기적으로 많이 성장도 했고 이래서 여러분들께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스태프들, 그리고 감독님이랑 작가님이랑 저희 팀들, 모든 출연자 배우분들 너무, 선배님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요. 원래 이렇게 한 거 맞아요? 제가 종영소감이 처음이라서. <laughs> 안녕히 계세요. 보고 싶을 거예요. 보내기 싫어. 안녕. 안녕. 눈물 날 것 같아.
네, 드디어 오늘 펜트하우스 마지막 촬영인데요. 벌써 끝난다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네요. 너무 아쉽고요. 너무 그리울 것 같습니다. 거의 1년 반 동안 촬영하면서 너무 소중한 추억도 많이 남긴 것 같은데 조금 아쉽습니다. 이렇게 소곤소곤 얘기하는 ASMR식으로 진행해볼까요? 그동안 펜트하우스 많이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도 지금 한창 안에도 계속 촬영 중이거든요. 끝까지 최선을 다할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펜트하우스에서 제니 역할을 맡은 진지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희 드라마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제니도 제니의 사랑스러운 모습도 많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 저는 마지막 촬영 현장에 지금 있는데 정말 뭔가 시원한 것보다는 더 섭섭한 마음이 큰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존경하는 마리 엄마와 저희 선배님이랑도 헤어져야 한다는 생각에 너무 서운하고 헤라키즈들도 이제 다시 못 보고 이 현장에도 다시 못 온다는 생각에 너무 서운하고 슬프고 그런데요. 시청자분들도 많이 시원섭섭하실 텐데요. 저희 드라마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해요. 안녕.
1년 반 동안의 촬영이 이제 끝이 났는데요.
그동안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그동안 시청자분들 덕분에 즐거운 <laughs> 경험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펜트하우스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네, 오늘 드디어 마지막 촬영을 마쳤습니다. <laughs> 집에서 방송을 보면서 아쉬워하고 그리워하겠죠? <laughs> 아무튼 펜트하우스 시즌 1부터 2, 3까지 그동안 많은 사랑과 응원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무사히 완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행복하세요.
네, 아무래도 마지막이라 두서없이 말이 막 나갈 것 같습니다. <laughs> 자, 펜트하우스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마지막 촬영했는데 배우로서도 인간으로서도 정말 큰 성장을 해주게 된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진짜 너무 고생한 제작진 분들, 그리고 같이 함께한 배우님들, 너무나 영광이었고 정말 너무 멋있었습니다. 최고였습니다. 네, <laughs> 최선을 다해 찍었는데 마지막까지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고마워요.
네, 안녕하세요. 규진이에요. <laughs> 이제 이 3인칭을 쓰는 아이는 물러갑니다. 정말 한 1년 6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횟수로 한 2년 정도. 정말 와, 이런 작품을 또 만날 수 있을까요? <laughs> 그동안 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현장에서 너무 고생한 우리 감독님, 주동민 감독님, 그리고 우리 B팀 박수진 감독님, 그리고 우리 수많은 스태프들, 진짜 최고의 스태프들이고 최고의 감독님들이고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동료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게 제일 아쉬워요. 여기 현장에 있는 분들을 이제 못 본다는 게. 그리고 가장 많은 사랑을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이런 사랑을 또 받을 수 있을까 싶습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마지막까지 사랑해 주셔서 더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고생하신 우리 김순옥 작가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규진이는 이제 갑니다. 빠염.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펜트하우스에서 주단태 역을 맡은 엄기준입니다. 네, 드디어 펜트하우스가 끝이 났네요. 네, 정말 1년 정확하게 6개월 동안 저희가 촬영을 했습니다. 이렇게 길게 저희 펜트하우스를 사랑해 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고요. 정말 주단태라는 역할을 하면서 정말 그동안 못 해본 걸 다 해본 것 같아요. 액션이면 액션, 물에도 들어가고 와이어에도 매달리고 총도 맞고 네, 정말 칼도 휘두르고 정말 재미있었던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이제 새로운 작품으로 또 새로운 역할로 또 찾아뵙는 그런 배우가 또 돼야겠죠. 네. 앞으로도 또 저 배우 엄기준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마지막 촬영을 했는데요. 실감은 안 나요. 우리 내일 다시 나와야 되잖아. 아니야?
<laughs> 저는 아직 끝난 게 아니라서 2번 남았습니다.
<laughs> 한 번 남았지. 아, 두 번이 남았어.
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저는 오늘이 마지막 마지막 촬영이에요. 그래서 뭔가 모르겠어요. 근데 아쉽고 섭섭하다고 하기에는 아직 실감이 전혀 안 나는데?
맞아. 1년 반 동안 정말 즐겁게 촬영을 했고 누나랑 이렇게 시작부터 끝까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저희 배우들 끝까지 이렇게 외진 곳까지 와서 최선을 다했으니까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여태까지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네, 펜트하우스를 믿고 시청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를 드립니다. 아, 사과? <laughs> 지금 너무 피곤해서. <laughs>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께 <laughs> 아, 이런 게 재밌는 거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마무리 내가 할게. 저리 가.
<laughs>
펜트하우스 그동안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수련이 응원해주시고 또 롱년 응원해주셔서 정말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좀 섭섭하지?
갑자기 슬퍼졌어?
오랫동안 기억해주세요. 많이 그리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아니야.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드디어 방금 마지막 촬영이 끝났습니다. <laughs> 네. 섭섭합니다. 정말, 진짜 1년 반 동안 정이 너무 많이 들어서, 너무 섭섭해요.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고 많은 응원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또 만나요. <laughs>
이건 좀 들어줘.
힘들어.
꼭 앙해줘.
돌았어.